네, 볼이 들어오는 볼팁으로 잡는 게 아니라
자, 와서도 오시고. 음.
이런 것들도 이
자, 소리 좀 줄이고. 음. 어... 음. 자, 일단은 뭐 오늘 어, 어, 케이티 오버 축 잡고 어, 간다고 했고, 어, 케이티 오버, 케이티 오버에 어, 두 개, 기아 오버 하나승. 어. 어차피 어, 지금 뭐야, 음, 실점을 한화가 좀 실점을 많이 했는데 어차피 한화가 이겨. 어, 한화가 이긴다고. 음. 자, 음. 일단은 오늘 배당이 상당히 좋지. 어, 삼, 세 배, 삼 점 오 배. 어. 그리고 오늘 국야 방장이 분석, 분석해준 거, 두산 프렌, 쓱프렌, 에? 쓱프렌에, 어, 기아, 어, 기아 오버, 어, 그리고, 어, 한화승, 그 다음, 하나 또 뭐였지? 어? 어, 아, 롯데 오버, 어, 롯데 오버. 음. <clears throat> 기아도 몰라, 아직. 음. 야, 근데 기아가 켈리 공을 잘 못 친다, 생각보다. 어. 켈리 공 치기 참 쉬운데. 어. 생각보다 많이 못 치네. 음. <clears throat> 내일은, 내일, 아, 뭐, 뭐, 씨발, 내일은 오늘 뭐, 왜 이렇게 호토, 뭐야. 어? 투구수가 좋아. 어. 이닝소, 이닝 소화가 잘 되는 오늘, 내일. 음. 자, 어. 자, 오노반이 있지. 오노반은 끝까지 봐야 돼. 어, 진짜로 오늘 다저스 봤지. 구 회 때 칠 점 난 거. 어, 오노반까지 봐야 돼. 특히나 또 국야는 더 심해. 어, 왜냐면, 어, 불펜이 워낙 개 쓰레기들이라, 음, 끝까지 봐야 돼. 음. 자, <clears throat> 가보자. 음. <clears throat> 자, 잠깐만. <clears throat> 자, 일단은, 어, <clears throat> 어, 이십 일, 어, 십구, 이십 일. 어, 크로, 저 쿠라, 어, 크로아티아, 그게 여시, 여시했지. 어. 근데, 음, 일단 가보자. 음. 자, 믈브, 어, 믈브, 어. 자, <clears throat> 애들, 어, 디트, 음. 자, <clears throat> 미친놈들 나온다. 음. 어. 근데 이제 스쿠발이, 어, 스쿠발이, 어, 스쿠발이 이제 정경기 때, 어, 정경기 때 이제 안 좋았지. 안 좋았고, 어, 개털렸어. 개털렸다. 음, 개털렸는데, 어차피, 어, 한 번씩, 아무리 잘하는 선발 투수도 한 번씩은 털려. 근데 그게, 어, 언제인지 모르니까 이제, 음, 우리 분석가 입장에서는 좀 어려운, 어려운 거지. 그래서 내가 정경기 때 나 스쿠발 나올 때 아예 그냥 안 가지고 왔어. 왜? 어, 왠지 털릴 것 같더라고. 어, 아, 진짜로. 음. 이, 뭐야, 오픈방에서도 한번 누가 물어봤어. 스쿠발 나오는데 뒤, 저뭐 어떠냐고. 내가 그냥 아예 그냥, 어, 생각을 했거든. 음.
자, 아무튼 간에 방장이 분석을 안 해온 거는, 어, 물어보지 마. 어, 이, 어? 어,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어. 자, 아무튼 간에, 어, 스쿠발이 뭐, 정형이 안 좋았어도 내일은, 어, 뭐 애틀도 지금 빠따가 식물이 뭐, 디티야 뭐, 원체 그렇고, 그래서 언더. 음. 자, <clears throat> 그리고, 음, 어, 피츠, 어, 피츠, 어, 신시, 어. 자, 이 경기, 어. 자, 어, <clears throat> 홈에서, 어, 잘하는, 음, 미치 켈러. 음. 자, 그리고, 어, 헌터 그린, 어, 낮 경기에 강한, 어, 헌터 그린. 어. 야, 뭐고, 노션, 야, 십, 어, 병사치면 뒤, 여기서 점수 못 내면 좀 힘들지. 점수 내야지. 어. 음. 자, 참 애매하지? 어, 홈에서 잘하는 미치 켈러. 다음, 어, 그 다음, 낮 경기에 강한 헌터 그린. 어, 그리고 둘 다, 어, 솔직히 양팀 빠따에 비해, 양팀 빠따에 비해, 음, 빠따에 비해, 음, 어, 선발들이 강하다. 어, 강하다. 어, 그래서 언더, 어, 언더. 음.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어, 필라, 어, 필라, 샌디. 어. <laughs> 샌디, 어? 언제, 언제 옆에 연패 끝낼래? 어? 내일 씨발, 어? 수아레즈야. 어? 수아레즈인데 씨발, 내일, 내일 뭐 수아, 수아레즈 공 치겠어? 어? 지금 뭐야, 어? 물부에서 가장 탑쓰리 안, 탑쓰리 안에 드는 선, 선발 투수인데? 어? 샌디가 치겠냐고. 어, 필라스. 어. <laughs> 근데 진짜 이 경기가, 어, 주장만, 아, 진짜 주장, 어, 주작 없으면, 어, 주작 없으면, 어, 센, 필라승이 맞아. 아, 맞다. 음. 자, 그리고, 어, 컵스, 어, 컵 샘프, 어, 샘프, 오버, 오버. 음. 자, 그리고 워싱턴, 어, 애리조나. 어, 자, 일단은 뭐, 어, 코빈, 어, 믿을 수 없다. 어, 믿을 수 없고, 워싱턴 선발, 어, 그리고, 음. 아, 그래도 내일은 애리조나 선발이 훨씬 낫지, 파트라고. 어, 그래서 오늘, 오늘 워싱턴이 뭐 아무것도 못했어. 어, 내일도 코빈이야. 어, 코빈인데, 아, 코, 어, 애리조나가 충분히 코빈도 공략을, 공략이 가능하지. 아, 그래서, 어, 애리조나, 애리조나 승, 어, 오버까지. 음. 자, 그리고, 어, 어, 양키. 야, 드디어 온다. 어, 게리콜. 어, <laughs> 드디어 왔다. 어, <laughs> 어, 양키스. 어. 자, 그리고, 음, 어, 토론토, 어, 토론토 보스턴, 어, 오버, 오버, 오버. 어, 그리고 어, 미네, 어, 템파. 확실히 뭐, 어, 뭐, 오, 당장에 오늘, 오늘 경기는 뭐 오버, 오버를 봤는데, 어, 핵오버가 낫지. 음, 그리고 이제, 어, 내일은 조 라이언이, 어, 라이언이가 훨씬 잘하긴 해. 어, 훨씬 뭐 잘하, 잘하기도 하고, 어, 뭐 템파가 뭐 오늘 빠다가 좀 터, 터졌다마는, 어, 아, 나는, 어, 올 시즌 템파는 믿으면 안 되지. 음. 어, 아무튼 이 경기는, 어, 일단은 뭐 미네 승에, 음, 언더. 음. 뭐고 켈리, 뭐 켈리 내려갔어? 어. 어. 어, 미네 승의 오버. 어. 아예 언더, 언더. 미네 승의 언더. 어. 자, 그리고, 어, 콜로, 어, 콜로 다저스. 뭐 이 경기 뭐 할 말이 있나? 어? 밀러 이제, 어, 복, 복귀전, 어, 복귀전인데, 어, 자. 아, 아니, 오늘 콜로가 얼마나 분위기 좋았어. 어? 뷰러 털고, 어, 분위기가 그렇게 좋았는데, 음, 아무튼, 어, 어, 내일은 뭐 밀러야. 근데 밀러 뭐, 밀러 뭐, 응? 음, 물론 뭐 작년에 마지막에 좀 안 좋았긴 했는데, 어, 아무튼 뭐 이 경기도 마찬가지로, 어, 어? 어, 어, 씨발, 미, 어, 밀러가 개판 쳐도, 어, 타, 빠따 힘으로 이길 듯. <laughs> 다저스. 어. 자, 그리고, 어, 지금 다저, 어, 다저스는 좀 뭐랄까? 올 시즌에 좀 위닝이 많잖아. 위닝을 좀 많이 당했어. 스윕 한 적이 거의 없어. 어. 올 시즌 성적 보면은 스윕이 거의 없어. 어. 그래서, 어, 이제, 음, 다저스 뭐 내일도 가도 될 것 같아. 음. 자, 그리고 오클, 음, 오클, 어, 켄자. 어, 자, 이 경기, 어, 어, 방장이 오늘 오클, 오, 오클 프렘 불러줬지. 어, 이제 여, 오클이 이제 연패, 연패를 끊었는데, 어, 내, 내일은 이제, 어, 레이간스야. 어, 레이간스. 어, 레이간스 믿고, 어, 뭐, 오클이 아무리 연패를 끊었다마는, 켄자, 켄, 올 시즌 켄, 올 시즌 켄자는, 어, 풀, 뭐야, 어? 어, 포스트 시즌, 포스트 시즌 노리는 팀이야. 어, 팀이기 때문에, 어, 최대한 켄자는 뭐 약, 약체들은 웬만해서는 다 잡아야지. 그리고 내일 또 레이간스인데, 음. 그리고 뭐 오늘 뭐 저기 뭐야 오클이 홈에서 빠따가 좀 터졌다마는, 어, 나는 내일까지, 내일까지 그게 이- 분위기가 이어갈 거라고는 안 믿어. 어. 어. 야, 하나 점수 내라고, 씨. 어.
그래서, 어, 내일은, 어, 내일은 뭐, 레간스 믿고, 어, 캔자스, 어, 유로. <clears throat> 자, 크로아티아, 어, 어, 크로, 알바, 어. 하, 이 경기, 어, 아, 아, 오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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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크로스, 크로스, 어, 크로스. 아, 이거 적어줄게. 어, 유로. 어. 그리고 독일, 어, 헝가리. 어, 뭐, 씨발, 이거 뭐, 독일, 독일승, 오버. 음. 그리고 스코틀랜드, 어, 스위스, 어, 스코, 음, 스위스, 뭐, 씨발, 스위스 정신, 정신 차려야지. 어, 스위스, 어. 자, 그리고, 어, 어, 슬로, 어, 세르, 어, 슬로 플레이. 음. 잠깐만. 두산 사 대 삼. 아, 쓱, 일 대 일. 그래. 어. 오늘 뭐 삼성이 나는 삼성, 뭐, 아직까지 모르는데, 어, 나는 저 경기가, 어, 원태인 나온다고, 씨발. <laughs> 어, 아무튼 간에, 어, 삼성승 못 가지, 씨. 지금 쓰기 빠따가 얼마나 좋은데. 음, 근데 생각보다 오늘 저득점 게임이네. 쓰가고 저기 삼성은. 어, 잠깐만, 잠깐만. 음. 아, 잠깐만. 음. 어. 음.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어, 이거는 내일 저기 열 시 경기, 어, 내일, 어, 내일 열 시 경기. 음. 저녁에, 어, 그래서 내, 어, 방장이 그냥 미리 가지고 온 거야. 어. 이거 뭐 슬로우 플레잉 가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음. 자, 아무튼 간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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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적어놓자. 어. 자, 주. 알았어. 야, 하나야, 득점 냈냐? 뭐야, 팔 대 육? 어, 말루야? 어, 일사 말루. 어, 여기서 시원하게 한 오 점 내라. 에? 어. 야, 어, 설마 씨발 롯데 또 쪼보로 부러지면 내 씨발 새끼들 내 진짜 씨발. 어. 자, 아무튼 <laughs> 자, 어, 케이디, 어, 십 점 오 버, 음, 세 배, 음, 오공, 어, 그리고 부 기아 십 점 오, 어, 오버, 어, 케이디, 어, 십 점 오 오버, 음, 삼 점 오 배, 어, 삼, 어. 야, 오랜만에 이 씨발, 어, 양키 애들, 어, 잘 던지네. 어. 어. 자, 음. 아니, 어, 솔직히, 어, 그 뭐야, 어? 저 뭐야, 어, 어, 어.
어, 저거 뭐야. 어, 아니, 잠깐 저거 보고 있어가지고. 어. 몸타 아니냐? 야, 폭탄, 방폭탄 아니었어? 아, 아, 아! 아웃이야? 병, 병, 야, 병살이야, 뭐야. 어우, 못 던졌다, 씨발. <laughs> 아니, 지금, 어, 아니, 저거 하나, 어, 하나 경기. 어, 저거 보고, 하나 경기 보고 있었지. 아이, 개새끼야. 야, 롯데, 씨발. 빨, 야, 빨리 일 점 내, 씨발. 뭐, 어, 뭐 아직 뭐 이닝 많이 남았는데, 뭐. 음. 자, 어, 어, 아무튼 간에, 어, 뭐야. 어, 저 뭐야. 한화승하고 케이티 응원하시고, 어차피 이게 세 배라서 배당이 좋지. 어, 그래서 십억 공에 십억 공. 음. 자, 아무튼 간에 계산 다 했지. 어, 다 했고. 오늘 아침 거랑 다 했잖아. 어. 자, 어, 내일 봅시다. 음.